왜 나가자고 했냐? 할 것도 없으면서.
쌤, 그냥 여기서 이렇게 일광욕 하고 그냥 요양하다 가는 거예요, 그냥.
사실 그렇게 상관없어.
누가 떨어지나 지금? 밀지 마.
아, 이거.
흔들려서 원반이도 하면 안 돼요.
아, 근데 진우가 빌려. 와, 그래도 체육부장 맞네.
어, 맞네.
담임쌤 어디 갔냐? 담임쌤 저기 위화감이 없어. 안 보이고. 농구 골대 저기 있잖아. 저 재현이 옆에, 저 재현이 옆에.
아, 그렇네. 내가 쌤, 쌤 앞에서 욕했는데. 이악 물고 모른 척.
강당에 있긴 하던데 열려. 열려.
이 아이돌 사진 보여주면서.
진짜 나. 진짜 나. 거기 가니까 오히려 약간 저 태혁이 학생들 없어. 무슨 느낌이야. 근데 나는 이제 그냥 거기 가고 싶어서 가는 거야.
아, 오히려 되게
존나 출석되네 진짜.
어쩔 수 없어. 아, 내가 옛날에 극장도 몇 번 가봤거든?
아니 농구 내가 보기엔
헐. 존나 더워. 거울? 애니메이션. 내가 옛날에 눈물 훔친. 어, 진짜 그 오는 영화가 있고, 그다음에 눈물이 나는 눈에서
일 등 찐따.
눈에서 나오는
그렇게 안 따뜻해야지 좀 가망성이 돼.
이거 이거 세 개가 할인을 아, 그 뭐지? 아, 그 뭐지?
와. 어, 뭐야? 와.
그러니까 별로 요새 어, 다칠 뻔했네. 별로 신경 안.
아니 제가 옛날에 중학교 때 한 번 했던 게 머리 걸렸는데 야 너 펌이야? 이랬는데 아니 저 자연 곱슬입니다. 이거 물 묻혀보면 너 곱슬인지 아닌지 다 알아 이래가지고 아 선생님 그거 인권침해인 것 같은데요? <laughs> 맞긴 하네. 쌤 수혁이한테 너가 김우영이지 이게 나 진짜 아직 잊혀지지가 않아.
이 엉덩이 존나 이쁘다.
생체공학 다리우스예요. 아, 생체공학 다리우스. 있잖아.
점프하는 거 맞아 근데?
더블유 체험 삶의 현장 해양수산부 장관편. 어. 막걸리가 좋냐.